예, 할렐루야. 예, 주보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오늘 예배 순서에 팀별 모임이란 순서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오늘 예배 말씀은 아주 간단 명료하게 드리고 모여가지고 어떻게 할 건가 고민도 하고 그러는 시간을 갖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마지막 잘 맞춰가면서 정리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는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할렐루야, 할렐루야. 왜 매일 제가 강단에 서면 할렐루야로 시작할까요? 그 의미가 이겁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예배가 하나님께만 찬양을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감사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할렐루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할렐루야의 그 의미를 알고 우리 성도님들도 동일하게 나도 하나님만을 찬양합니다 하는 의미로 아멘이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한번 힘차게 할렐루야, 아멘. 이제 거의 설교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아멘이 크니까. 자, 호흡 있는 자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의미가 뭘까? 1절 한번 읽어볼까요? 1절. 우리 오늘 본문 말씀 1절 읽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의미는 뭐냐? 찬양하라입니다. 찬양. 어떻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시편 150편 6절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사야 43장 21절은 이 백성은 내가 지었다. 왜? 나를 찬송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할렐루야의 첫 번째 의미는 뭡니까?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합니다. 오전에 바울이 하나님을 찬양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아니까 감옥에서 매맞고 있어도 찬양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감사를 받으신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하모니의 준비는 가장 먼저 쫓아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자. 그게 첫 번째 준비예요. 여러분들이 연합으로 모여서 뭐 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알자. 그래야지 우리의 호흡이 찬양하게 되는 거죠. 그냥 노래 잘 부르는 준비가 아니에요. 하모니는 영적 준비예요. 영적 준비. 그래서 모였을 때 아마 다 그러셨죠. 모였을 때 누가 대표로 기도하고 시작했잖아요. 이건 기본이잖아요. 그렇죠? 혹 안 했다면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의 준비는 뭐 기도로 무조건 시작하는 거예요. 왜요? 영적 준비. 할 수만 있다면 모였으면 손잡고 합심기도 1분. 뭐 요 정도 하는 게 기본 아닙니까? 다 하셨죠? 안 했다면 회개하십시오.
그걸부터 하셔요. 언제 우리가 청년들하고 손잡고 기도하고 언제 샬롬이하고 손잡고 기도해 봅니까? 그거 때문에 연합시킨 거예요. 여러분 괜히 연합시킨 거 아니고 상대방 의견도 듣고 얘기도 듣고 함께 기도도 하고 그게 하모니의 준비인 줄 믿습니다. 그냥 우리 팀명 뭐 할까? 뭐 이게 준비가, 이건 그냥 옵션, 이건 뭐 그냥. 근데 제일 큰 준비가 뭐예요? 함께 대화도 하고 그러면서 하자고요. 세대 간의 차이도 있고, 그렇죠? 지금 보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준비를 하는 하모니가 됩시다. 두 번째요. 3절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시작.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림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하모니의 두 번째 준비는 뭐냐? 쫓아합시다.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이거의 하모니의 준비는 그동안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고 때론 나를 의지했고, 때로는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했고, 때로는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고 내 경험을 의지했고, 내 인생의 연륜을 의지하고, 뭐 내 인생의 경험치가 맞는 것처럼 착각하면서 의지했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뭐가 생깁니까? 네? 쫓아합시다. 덩. 쫓아요. 덩. 고집. 덩고집이 생겨요. 저도 덩고집이 있다니까요. 고집인데 예쁜 고집이 아니라 덩고집이 생겨요. 하나님 앞에서 덩고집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가로막아요. 축복을. 그렇죠? 그러니까 하모니는 뭐냐? 서로 간의 고집을 내려놓고 함께 하나님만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하모니의 의미예요. 오늘 3절처럼 개인들도 의지하지 말고 도울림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자. 그러면서 4절에 뭐라 합니까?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뭡니까? 흙이죠, 흙. 창세기에 흙으로 창조했다는데 흙이 원어로 뭔지 아세요? 먼지예요, 먼지. 먼지 같은 우리들. 먼지가 되어. 그분 예수님 믿나? 어떻게 그런 가사를 했지? 먼지에 먼지. 여러분들 뭡니까? 고먼지, 유먼지, 먼지 같은 존재인데 자꾸 먼지 같은 하염없는 그런 존재인데 자꾸 먼지가 자기 색깔 내니까 먼지처럼 사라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모니는 뭐냐? 먼지들이 모여가지고 아름다운 공기를 만드시는 거라니까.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당신은 먼지입니다.
저도 먼지예요, 먼지. 그냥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먼지예요. 여러분들 사람 죽으시고 화장하면 화장한 거 보셨어요? 저는 저희 아버님 그거 봤어요. 그런데 한 줌의 흙인데 만져봤어요. 먼지 같았어요, 진짜. 훅 불면 날아가더라고. 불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예요. 여러분들 장례식 가서 보십시오. 화장하고 그 유골이 다 해가지고 나온 모습 보면은 헛되고 헛되도다. 맞죠? 그러니까 하모니 하면서 우리는 먼지들인데 같이 모여서 하나님 안에서 함께 할 때 아름다운 하나님의 피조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하모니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하모니가 되시길 바랍니다. 5절에 비결이 나와 있네요. 어떻게 소망을 가져요? 야곱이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누구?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뭡니까? 남이 돼서는 안 돼요. 나의 하나님이 먼저 되셔야 돼요. 할렐루야. 나의 하나님이 되셔야지 남의 하나님이 될 수 있고 우리의 하나님이 될 수 있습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안 되고 관계가 세워지지 않는데 어떻게 남의 하나님을 만들 수가 있고 우리의 하나님을 만들 수 있을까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세워질 때 그 건강한 영성들이 모였을 때 하모니가 되는 거예요. 주와 함께 같이 길 가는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샬롬 걸어가리. 아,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 곡인가요? <laughs> 죄송했습니다. 비밀을 제가 공개해버렸네. <laughs> 여하튼 그래요. 샬롬 전대 어르신들 여행 가면서도 연습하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그게 뭐예요? 그랬더니 우리 하모니 곡이라고, 하모니 곡이라고 뭐 이러면서. 근데 잘하시던데. 역시 도로가의 피를 받아서 샬롬 전도회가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는 누구한테 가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가십시다. 그러면 거기에 아름다운 하모니가 나와요. 모였을 때 우리 안에는 불협화음을 죽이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소망 두고 하나님 은혜를 잊지 않는다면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소리가 아름다운 선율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추수감사절 오후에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잘할 수가 있는 거죠. 잘함이 먼저가 되면 안 되고 우리 자신이 예배자가 되면서 딱 세 가지 오늘 키워드 드렸죠. 첫 번째가 뭡니까? 할렐루야의 의미는 찬양. 두 번째 의미는 뭡니까? 회개합니다, 제가. <laughs> 두 번째는 뭐죠? 예? 의지. 세 번째는 소망. 간단하잖아요. 찬양, 의지, 소망. 이 세 가지 키워드 오늘 붙잡고 모였을 때 기도하면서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모임 중에 기관 회장님이 대표로 기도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마음을 모아서 우리 함께 찬양 부르고 기도하고 제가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라는 찬양하겠습니다. 감사. 감사. 우리 저기 위에 청년